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키지만은 어쨌든 당독소 악화시켜요. 자, 세 번째는 술. <laughs> 술 안 좋죠. 네. 그러니까 저도 좋아해요. 저도 좋아해요. 근데 그리고 술자리라는 게 얼마나 즐겁습니까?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고 사람들과 얘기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마음의 장벽들도 이것들이 어느 정도 풀어주니까 너무 술자리 좋죠. 하지만 근막 관점에서는 또 몸의 대사 관점에서는 술 좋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키지만은 어쨌든 술이 당독소 악화시켜요. 네. 자, 또 뭐가 있겠습니까? 밀가루. 맛있는 거 다 들어갑니다. 자, 생각해보세요. 편의점에 갔어요. 라면 볶기에다가 그 맛있게 해서 치즈도 하나 사가지고 잠깐만. <laughs> 치즈도 하나 사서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해서 또 그 소세지 핫바 하나 해서 같이 먹고 탄산 또 하나 때리고. 국룰이지만, 자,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식습관이 우리한테 정말 많이 있잖아요. 너무 맛있고 저 지금도 달려가서 이렇게 먹고 싶지만, 그 어때요? 라면, 자, 밀가루 덩어리지. 근데 밀가루를 또 튀겼어요. 그러니까 당독소, 이거 안 되죠. 그래서 밀가루도 정말 많이 피해야, 왜냐면 이게 정제탄수화물인 거니까. 그러니까 아주 밀가루는 곱게 곱게 만든 거라 이제 여기에 탄수화물이 엄청 흡수가 팍팍 된다. 그래서 밀가루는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죠. 그래서 뭐 요즘에는 이런 것들, 그러면 나 그래도 찹찹 한번 해야 되는데, 면치기 한번 해야 되는데, 뭐 이런 걸 좀 대체할 수 있는 거는, 그래도 제가 이제 무슨 어떤 이런 영양에 대한 깊은 조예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찾아보면 나오는 게 듀럼밀 뭐 파스타라는 것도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그 계란면 같은 게 있죠. 계란면 같은 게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들로 우리는 항상 이제 대체제를 찾는 거죠. 느낌을 낼 수 있는 거. 왜냐면 그런 입의 쾌감 너무 중요하니까 저도 먹는 걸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말씀드리고요.